안녕하십니까. 어, 다시 만나뵙게 돼 너무 반갑고요. 또 오늘 또 대, 그 선거에 치르기 위해서 또 오신 우리 서로배 또 동문님들도 계시고, 저희가 그 공부만 너무 잘해가지고 정치적으로는 못 가고 전부 행정적으로만 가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요번에 좀 많은 분들이 동문회를 위해서 원주 고등학교의 발전을 좀 한 일익을 담당해, 담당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모신 이유는 체육대회 조추첨과 또 그간 저희 동문회가 올 일 년 또 내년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선후배님들, 기수 대표님들께 설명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토론은 크게 하진 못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동문회가 이제 한 단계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동문회가 된다는 자부심으로 이 회의를 하였으면 합니다. 그래서 뭐 시간 관계상 지금 또 많은 또 저희들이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마치고 여러분들 어떤 건강
이제 육사 지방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희 이번 동문들 좀 듣겠습니다.
아, 선배 동문 여러분, 김천지 회장을 비롯한 뭐 동문 여러분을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아, 저는 지금 원주시의 의장으로 있습니다. 근데 그 새누리당 뭐 원주시장 후보로 뭐 지금 출마를 해서 뭐 경선 과정에 있습니다. 저는 뭐 원고의 명예와 이름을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 밀어주신다면 제가 승리를 쟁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어, 좀 강원도 교육감 선거에 출마하신 십사 회 김선배 동문이십니다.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네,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선배입니다. 네, 저는 십사 회로 졸업을 했습니다. 현재는 춘천교육대학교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곡초등학교, 원주중학교, 원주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춘천교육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이번에 그 민선 제이 기 강원도 교육감 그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된 그 핵심 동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주변의 선배님들 또 동료 후배님들로부터 많은 격려와 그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감히 우리 동문 대표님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강원 교육을 새로운 시각에서 좀 바로잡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많은 도움 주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어, 이번에 도의원으로 출마하신 십육 회 이기하 동문이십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십육 회 이기하입니다. 이렇게 한자리에서 대선배님들과 이 후배님들 한자리에서 뵙게 돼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제게 이런 말씀을 드릴 기회를 주셔서 더더욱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는 행정만 했습니다. 그래서 원주시청에서 한 사십여 년의 공직생활을 지난해 유월 말에 퇴직을 하고요. 좀 편히 살려고 좀 그랬습니다. 그런데 좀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정치민주연합당 후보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더없이 부족합니다만은 만약에 당선이 되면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정책적으로 실현하는데 온 힘을 기울이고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많이 도와주시고요. 격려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 사무실을 환경청 사거리에다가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가시다가 차 한잔 나누시면서 좋은 말씀 해주시면 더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우리 도의원으로 출마한 삼십 회 장수동 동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사 올리겠습니다. 장수동입니다. 네, 저는 그 매지삼리 마을 이장에서부터 이강우 현 국회의원님 비서관으로 이월 삼일까지 그 일을 했었습니다. 제가 도의원으로 출마한 이유는 도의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방자치단체와 강원도, 그다음에 정부 부처를 연결하는 중요한 교두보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질과 그 책무를 다하는 중요한 그 교두보 역할을 하지 못하면 지방자치단체가 그만큼 그 후퇴하고 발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는 국회의원님을 모시면서 그 정부 부처와 강원도와 지방자치단체와의 그 교두보 역할을 강원도의원이 얼마만큼 중요하게 해내느냐에 따라서 원주 발전이 그만큼 더 폭을 더 넓게 발전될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간의 경험과 바탕으로 주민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도의원이 되고자 이렇게 출마하였습니다. 선배님들, 후배님들, 예, 부끄러운 자질이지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원주시의원에 예, 출사표를 던진 삼십칠 회 문정환 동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십칠 회 문정환입니다. 저는 서초, 행구, 반곡, 관설, 신림, 흥업, 판북 젊으니까 지역구가 좀 넓습니다. 어, 시의원 후보고요. 새정치민주연합 을지역의 청년위원장입니다. 하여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우리 사십일 회 동문입니다. 김기홍 현 도의원이죠. 다시 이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십일 회 김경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우리 김천지 회장님과 또 차영배 수석 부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선배님들과 또 후배님들 앞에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인사 올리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선배님들께서 지역사회에 쌓아 올리신 그 빛나는 전통과 또 우리 후배님들께서 곳곳에서 지금 빛나는 활약을 해주고 계신데, 그런 모든 활동에 누가 되지 않는 그런 동문으로서 원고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항상 최선을 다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